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고티비의 박고. 네, 오늘은 샤크님께서 목소리가 못 나오신다 하셔서 그냥 샤크님이 채팅으로 하시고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엔지니어 리뷰입니다. 일단 <clears throat> 저 덱 좀 짜볼게요. 샤크님도 덱 짜세요. 이 분 사인이네요. 일단은 까보도록 하시죠. 샤크님이 오시나? 어, 가봅시다. 가자, 여러분들. 갑시다. 일로 오세요. 오실 겁니다. 네, 시작할게요. 어... 지금 옆, 지금 통화하고 계시는데 처음 대사를 못 치신다 합니다. 샤크님, 샤크님 대사는 치실 수 있잖아요.
네.
네, 대사만 치세요, 그럼.
네.
네.
뭐 할 거죠?
일단 엔지니어 리뷰를 할 건데 디제이 들고 오셨죠?
아니요, 디제이 대신 메이스 들고 왔습니다.
초반 안 되면 샤크님 탓입니다.
네.
엔지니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엔지니어 예전에도 있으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에, 라레카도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라레카. 못 참지.
아! 아, 발걸. 발이 찧었어요.
왜요?
몰라요, 발이 바, 바닥에 박혔어요.
오히려 좋아.
예? 바로 엔지니어
메이스, 근데 메이스 리뷰 하셨어요?
메이스요?
네.
안 하셨, 안 왔죠?
네.
메이스까지 포함해서 리뷰할까요?
그렇죠.
그럼
엔지니어 한 명만 하는 건 좀,
일단 엔지니어 일 레벨 기준 쿨다운 십오 초, early health 오백, early 디피에스가 영입니다.
이거 예전에 임 빠끔빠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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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가 썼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메이스 카메라, 메이스, 에, 메이스 카메라 데미지 삼천, 레인지 십사, 쿨다운 오 초입니다, 여러분들.
맞죠? 너무 긴데, 초가?
어, 바로. 니 철퇴가 사기잖아요.
한 방이 사기긴 합니다.
육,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이 세요, 근데.
근데 쿨다운이 사 초면은 심각한 거 아닌가요?
맞죠? 겁나 심각한데요?
뒤에 엔지니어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엔지니어는 총 네 마리 설치 가능합니다.
이 레벨 기준 쿨다운 십오, 얼티 홀드 천, 얼티 디피에스 영입니다.
자, 메이스 카메라맨 레벨 삼.
데미지 만 오백, 레인지 십팔, 쿨다운 삼 점 오 초입니다.
음,
자, 갑시다. 수비, 수비, 수비.
데미지만 좋네요. 데미지만 좋아. 초가 너무.
이론상 이거 엔지니어가 수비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네. 오, 수비 하나 잡았다.
나왔다!
수비합시다. 충분히 잡을 수 있잖아. 어? 큰일났다.
괜찮, 괜찮, 괜찮.
어, 업그레이드 됐어. 다 부숴버려.
자, 역시 메이스는 겁나, 겁나 좋긴 한데, 레벨을 전부 다 업그레이드 안 하면 안 좋기 때문에 일단 디제이를 혹시 모르니까 설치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메이스 옆에다가는 설치 안 해요, 절대.
줄이겠다고요? 메이스 사 레벨 데미지 이만 사천, 레인지 이십, 쿨다운 삼 초입니다.
엔지니어야.
레이저 발사.
너무 비싼데.
그게 누구죠?
메이스요.
메이스 비싸요. 이거 이벤트로 나가실 거잖아요.
네.
빨리 구독자 늘어야 되는데.
한 명 남았는데 어떡하지?
한 명 왜 안 느는 거지, 여러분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수비 가능한가?
네.
<clears throat> 수비 좀.
야, 보스 때리라고, 메이스!
메이스
아, 보스로 바꿔놔야겠다, 이거.
스트롱으로 바꿔놔요. 스트롱으로.
봐봐, 미니언 겁나 세게 때리잖아.
그럴까요? 어, 잠깐만!
야, 뒤쪽에 있는 경찰은 왜 안 때려, 씨.
어, 잠깐만. 어, 큰일났다.
괜찮?
얘 설치해야겠다.
왜?
<coughs>
됐는데요?
팔아. 이거 이렇게 가도 되는 거 맞죠?
아, 네.
잘못되면 샤크님의 본명이 나가는.
뭔 소리죠, 그건 또?
그러니까 잘 해야 된다는 말이죠.
뮤턴트 뭐야?
뮤턴트 수비하자. 엔지니어 자는데요.
어, 어, 어. 쟤 뭐야? 근데
안 돼, 내 본명 나간대.
수비해야 돼. 수비하지 않아도 돼. 어차피 샤크님 운명이야.
뭐요? 그거 안 돼요.
<laughs> 나만 아니면 그만이다라는 전략. 오, 어떡하죠? 어떡해요? 뚫리나요? 보스 때려요, 메이스! 메이스! <coughs>
이거 박고님도 나가는 거예요.
샤크님만 나가는데요.
아니, 박고님도 나가야 돼요.
그럼 따로 영상으로 만들 겁니다. 네?
저만 나가면 안 돼요.
왜요? 이건 샤크님의 탓입니다.
박고님도 나가야 돼요.
메이스를 처음에 설치하신 게 잘못입니다.
아니, 너 싸서 좋을 줄 알았죠.
<coughs> 싸서 다 좋으면은, 에? 레이저건도 처음에 좋습니까? 어? 어, 얘는 수비 못해요.
싸서 좋...
얘는 수비 못해요. 레, 얘가 엔지가 못해요, 이건. 어, 빨리요.
아니, 설치가 안 돼!
어? 큰일 났는데요?
로비로 어때요?
일단 롤로 가보시죠. 이게, 이게 맞아요? 샤크님, 엔지니어 리뷰하지 말고 그냥 엔지니어를 약간 설명하는 건 어때요?
네? 그래.
자, 그러면 지금 엔지니어 그냥 소개할게요.
응.
자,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만렙 기준 쿨다운이 십오 초로 떨어지고요. 어, early health가 오만, early 디피에스가 이천으로 바뀝니다. 메이스 같은 경우는요. 샤크님이 소개하세요. 어, 샤크님 소개 안 해요.
처음에 데미지 삼천, 레인지 십사, 쿨다운 오 초, 디피에스 육백. 마, 만렙 기준 데미지 오만, 레인지 이십이, 쿨다운 이 초, 데미지 이만 오천.
만렙 기준 디피에스가 네, 일단은 저희가 하지 못했지만 짤막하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디피에스. 디피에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에 닉네임 꼭 써주시고요. 받고 싶은 이유를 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짜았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박박 박박 박박.
어, 오.